게이트 열리고 부산 경남의 7경주 국산 4등급 암말들의 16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는 4번 운주마하, 바깥쪽으로는 8번 퀸 오브 드래곤 두 마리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외곽의 9번 히어더퀸도 선두권 가담해 나오고 있고 뒤이어서 빠르게 안쪽에서 1번 아이엠 레전드와 2번 아잔타까지 선두권 5마리가 경쟁을 벌입니다. 그중에서 안쪽 말들이 먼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2번 아잔타와 1번 아이엠 레전드, 여기에 바깥쪽 4번 운주마하가 3위로 따라붙었고 9번 히어더퀸이 4위, 이제 안쪽으로 진로를 바꾼 8번 퀸 오브 드래곤이 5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3번 하만봉화산과 7번 스카이샷, 가장 뒤쪽으로 6번 샤인포레스트와 5번 서기플래시가 뒤쫓습니다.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번 아이엠 레전드와 바깥쪽 목차로 좁혀 나온 2번 아잔타, 여기에 안쪽으로 다시 3위권 노리는 8번 퀸 오브 드래곤, 바깥쪽으로는 4번 운주마하와 9번 히어더퀸, 이렇게 5마리 선두그룹이 3코너를 빠져나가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2번 아잔타가 단독 선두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4코너를 돌면서 선두는 2번 아잔타, 1마신 뒤 안쪽에 1번 아이엠 레전드, 3위권에 8번 퀸 오브 드래곤, 여기에 4번 운주마하 4위로 달리면서 4마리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아이엠 레전드와 바깥쪽 2번 아잔타, 안쪽에서 추입을 노리는 8번 퀸 오브 드래곤, 직선주로 접전 상황에서 선두는 2번 아잔타입니다. 머스킨 매니저마인 2번 아잔타가 종반 선두, 안쪽에서 2위로 올라선 8번 퀸 오브 드래곤이 조금씩 좁혀 나옵니다만 아직까지는 1마신 앞서 있는 바깥쪽 아잔타입니다. 아잔타가 마지막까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안쪽 8번 퀸 오브 드래곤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추입마 6번 샤인 포레스트입니다. 2번 아잔타 단독 선두 2위 지키는 8번 퀸 오브 드래곤, 바깥쪽 6번 샤인 포레스트가 3위로, 2번 아잔타, 8번 퀸 오브 드래곤, 샤인 포레스트, 6번 샤인 포레스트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머스킨 매니저마인 2번 아잔타가 이번 경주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많은 기대를 모았던 8번 퀸 오브 드래곤 선입권 경주를 펼치면서 안쪽 역전을 노려봤습니다만 2번 아잔타의 기세를 꺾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아쉬운 걸음을 보여온 2번 아잔타가 이번 경주 정도윤 기수와 함께 활짝 날았습니다. 국산 4등급 암말들의 1600m 경주 3세 암말인 2번 아잔타가